자, 제군들, 미라한이 기다린다. 어서 일 시작해. 부관을 되찾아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해적들이 수년 동안 여기서 함선을 분해했습니다. 그러니 미라에게 줄 고철은 꽤 쉽게 모을 수 있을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건설로봇
저 폐기물 처리 장치에서 쓸만한 게 계속 배출되고 있습니다. 조금 이따 다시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안 좋은 일인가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내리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신호 수신 중.
너와 맷을 위해서 조그만 선물을 하나 남겨뒀어. 지난번에 못 줘서 말이지.
와, 지미, 저거 시체매 아니야?
잘 봤어, 타이커스. 저걸로 기지 주변에 지뢰를 깔아놓으면 올란도 함부로 못 들어올 거야.
그 얼빠진 요령들 말이야.
자,
아주 시체들을 몰고 다니더라고. 그 돌아다니는 시한폭탄을 도대체 무슨 작전인지 몰라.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시청의 덕분에 죽을 일 몇 번이나 무기 역사의 한 장을 장식한 훌륭한 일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섭섭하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알았으면 자네 생각이고 유압 밸브가 얼어붙었다 하면 폭발하기 일쑤.
광물이 부족합니다.
뭘
아, 무기 역사의 한 장을 장식했단 말이야.
있을 겁니까?
작전 개시. 전진.
명령 내리시죠.
뭐라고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내려서 다음은 누구니?
유령 작전 개시.
자, 다들 들었지?
후방 지원 대기 여긴 못 지켰는데요.
네네. 예, 알았다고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작전 개시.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갑니다. 간다. 다음은 누구? 명령 내리실 겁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좀 해봐야. 자, 다들 들었지?
부속 건물 완성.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개시.
명령 받았습니다. 감 잡았. 자, 자, 빨리. 감 잡았. 좋습니다. 굉장하군. 명령 받았습니다. 실시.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뭐라고요?
도움이 필요. 건들지 마라.
전진.
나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예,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안 좋은 일인가요? 시키면 해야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가자. 여긴 못 지켰는데요. 마음대로 하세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환상적이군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광맥이
예, 아니, 예, 알겠습니다. 따바라답답따라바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실한 거죠? 좋습니다.
확실하십니까?
따바라답답따라바라바라바라. 이놈의 인기가
단독자.
무슨 일이십니까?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아,
뭐라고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상황은 어떻습니까? 알겠습니다. 목표 확인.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확인. 확실하십니까? 전진. 상황은 어떻습니까? 확실하십니까? 목표 확인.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단독 작전 맞습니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뭐라고요? 말씀하십시오.
따라라답답다.
알았어, 알았다고. 악보. 망할 폭발을.